깨붕띠비.
안녕하세요, 깨붕티비의 깨입니다. 벌써 이천이십오 년 이월이 됐습니다. 어, 작년에 제가 영상활동을 좀 잘 못했는데 올해는 영상활동을 좀 많이 할 수 있도록 분발하겠습니다. 우선 이천이십오 년 우리 깨붕티비 구독자님들에게 새해 인사 드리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제가 가슴에 이렇게 차고 있는 것은 그 아이스 스크류라고 하는 건데요. 이게 빙벽할 때 쓰이는 장비예요. 어, 빙벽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. 요거를 빙벽을 오르면서 중간중간 설치를 해주고 거기에다가 이제 퀵을 클립하면서 안전하게 등반하는 그런 볼트 역할을 해주는 장비예요. 어, 제가 요거를 차고 온 이유는 그 이 아이스 스크류 이 홀더 케이스를 오늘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지금 제가 차고 있는 것은 다섯 개짜리인데, 어, 시중에 오만 원 정도 합니다. 근데 제가 사랑하는 다이소 제품을 가지고 요거에 한 오분의 일 가격으로 한번 요 아이스 스크류 홀더 케이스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시작해 볼게요. Let's go! 아이스 스크류 홀더 케이스를 어떻게 만들 거냐면, 제가 다이소에서 이 커튼 브라켓을 발견을 했어요. 이게 어떤 거냐면 이제 커튼 봉을 이렇게 고정시켜주는 브라켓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요거를 여섯 개를 구입을 했는데요. 이렇게 그 열렸다 닫히는 스프링 구조로 돼 있어요. 이게 이 아이스 스크류하고 구멍이 딱 맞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아이스 스크류를 고정시켜 줄 수 있는 딱 적합한 제품을 제가 찾았어요. 이게 그 다이소에서 두 개에 천 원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 제가 여섯 개를 쓸 거니까 한 삼천 원이면 아이스 스크류 여섯 개를 고정시킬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.
자, 아이스스크류 홀더케이스 몸체가 될 것은 요 다이소에서 판매하고 있는 그 키친타월 걸이를 사용할 거예요. 요거는 가격이 삼천 원 되는데, 어, 인, 인조 레더예요. 어, 천연 가죽은 아니고 인조 레더인데 충분히 아이스 바이, 아이스스크류 그 body 역할을 해줄 것 같아서 제가 이거를 선택을 했습니다. 어, 한번 오픈해 볼게요. 이게 이렇게 이중으로 돼 있어요. 그러니까 키친타월을 이렇게 감싸게끔 돼 있더라고요. 어, 근데 지금 요 나무는 필요 없고요. 얘도 필요 없고 얘만 쓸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요거를 그 측정을 해가지고 그 여섯 개의 위치를 제가 그 도면으로 작성을 해왔어요. 이렇게 본을 만들었거든요. 이렇게 도면에 맞게 제가 미리 구멍을 여섯 개를 뚫어 놨고요. 요 구멍에다가 브라켓을 여섯 개를 순서대로 집어넣을 겁니다. 이렇게 브라켓을 여섯 개를 집어넣고요. 여기는 본드로 다 접착을 할 겁니다. 접착을 하고 이렇게 탄창에 꽂아지는 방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
그러기 접착을 하기 전에 그, 요 실제 기성품 보면 이렇게 목에 거는 부분이 있고 또 이렇게 허리에 차는 부분이 있-, 있어요. 그래서 똑같이 저도 목에 거는 부분하고 허리에 차는 부분을 만들어 줄 텐데, 목에 거는 부분은 요 명찰 요거를 사용하겠습니다. 요 명찰 목끈을 사용할 거고요. 목끈을 이렇게 구멍을 뚫어서 사용할 거고요. 요 허리끈은 요거는 그 초크백 허리띠인데, 이 초크백 허리띠를 활용해서, 어, 여기다가 접착할 때 같이 본드로 고정을 시키겠습니다. 이 부분은 잘라주고 이렇게 안쪽으로 접착을 하겠습니다. 자, 돼지표 본드. 자, 본드를 구석구석 촘촘히 발라주겠습니다.
자, 본드를 다 발라줬고요. 이제 한번 덮어 볼게요. 자, 본드가 굳을 때까지 좀 눌러 놓겠습니다. 자, 그 몸체의 앞뒤로 본드로 접착을 했고요. 이렇게 브라켓 여섯 개를 어, 달았습니다. 그리고 허리끈도 이렇게 본체에다가 접착을 다 완료했고요. 이제 그 목줄을, 목줄 구멍을 한번 뚫어서 목줄을 연결해 보겠습니다. 음, 목줄은 그 요, 요 하도매, 요 뭐 리벳이라 그러나요? 요 리벳으로 마감을 하겠습니다. 적당한 위치를 잡아서 구멍을 뚫겠습니다. 그리고 요 부품을 꽂아서 요 압축기로 눌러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목줄 구멍을 뚫었습니다. 목줄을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. 자, 목줄도 달았습니다. 뭐 간단하게 완성을 했습니다. 아이스스크류 여섯 개 들어가는 그 아이스스크류 홀더 케이스를 다이소 제품으로만 만들어 봤습니다. 간단하게 제가 아이스스크류 홀더 케이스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. 어, 총 들어간 비용은 다이소에서 산 브라켓 여섯 개에 삼천 원, 그 다음에 요 키친타월, 요 황색, 요거 삼천 원, 그래서 총 육천 원 들어갔고요. 어, 본드 등 기타 뭐 이것저것 산다고 쳐도 한 만 원이면 여러분들도 직접 한번 만들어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제가 이렇게 직접 한번 테스트 해봤는데, 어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제가 요거 실제 빙벽장에서 한번 테스트 해보고 여러분들께 그 소감을 한번 또 남기겠습니다. 자, 깨붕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 시간에 봬요.